오늘은 주말 아침, 아니 점심입니다.
네, 맞습니다. 그 이제 저희가 라이브 방송하거나 댓글 보면은 진우 형 살 어떻게 뺐어요?
잠깐만요.
예.
그 역광이어가지고.
예.
<laughs>
진우 형 살 어떻게 뺐어요? 식단 어떻게 해요? 그런 분들 문의하시는 게 많아서 제가 오늘 몸무게를 쟀을 때 팔십칠 킬로그램, 이십구 킬로그램를 지금 빠졌거든요. 오 개월 만에 이십구 킬로그램.
와.
오 개월 동안 이십구 킬로그램 체중 감량 식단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와, 너무 좋아요.
돈으로 따지면 한 돈 천만 원짜리입니다, 이거. 아, 돈 천만 원짜리를 무료로 배포하는 겁니다. 저는 천만 원이라는 값어치의 돈을 내면서 여태까지 쌓아온 데이터, 그런 걸로 이제 알려드리는 겁니다.
음.
일단은 저는 처음에는 약간 양념된 닭가슴살 있잖아요. 팩에 들어있어서 이렇게 파는 거, 그런 거 먹다가 좀 지금에는 이렇게 생닭가슴살 먹거든요. 근데 제가 닭가슴살을 진짜 싫어하는 사람 중에 한 명입니다. 저는 치킨 먹을 때 무조건 퍽퍽살 있다? 아예 안 먹어요. 무조건 닭다리살만 먹는데 이 닭가슴살도 맛있게 먹을 수 있는 꿀팁을 전수하겠습니다. 보여드리죠. 어렵지 않습니다. 일단 집에 간단하게 버릴 수 있는, 맨날 쓸 수 있는 프라이팬을 하나 준비해주고요. 아, 이거 진짜 꿀팁인데 이거. 아, 이거는 이제 영 칼로리 기름이라고, 제가 봤을 때 이걸 다 먹어도 영 칼로리는 아니에요. 그러니까 스프레이로 뿌리기 때문에 양이 얼마 안 되기 때문에 표시할 수 있는 양이 얼마 안 돼서 영 칼로리라고 하는 것뿐, 많이 뿌리면 그만큼 많이 칼로리가 잡아가는 겁니다.
음.
그러니까 적당히 뿌리세요. 그 다음에 이게 이 상태로 뿌리잖아요. 그러면 이게 후라이팬이 작아서 불이 올라와요. 저번에 한번 그래서 불이 올라왔거든요. 항상 하기 전에 환풍구 틀고 이거를 들고 한 요 정도 뿌리고 놓고. 항상 다이어트 하실 때는 이 저울 있잖아요. 요거 항상 갖고 다니세요. 저는 이백 그램만 먹습니다. 닭가슴살 이백 그램 한 끼에 일단 이렇게 하고 칼집을 내줘요.
한 끼에.
칼집을 내준 다음에 현아 것도 옆에다가 같이. 현아 거는 백사십 정도 되고요. 제 거는 이백 그램 정도 됩니다. 저 닭가슴살이. 만약에 이런 식으로 백사십인데 이백 그램 맞춰야 되잖아. 근데 닭가슴살 새 걸 하나 넣으면은 이백 그램 넘잖아. 그럴 때 필요한 게 요 노브랜드 가격도 싸요. 한 이 일 킬로그램에 칠천 원 밖에 안 해. 칠천구백 원인가? 이 큐브 닭가슴살 있어요. 이 조그만한 거. 요걸로 이백 그램을 채워줍니다. 이거를 메인으로 잡고 서브로 이걸로 이렇게 해서 이 두 개를 먹습니다. 자, 다시 돌아와서 그 다음에 저는 소금을 하루에 팔 그램 정도 먹어요. 굉장히 많이 먹죠. 그만큼 물도 많이 먹고 땀으로 배출시키는 것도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소금을 아끼지 마세요.
위에 소금 간을 해줘요. 그 다음 뒤집어요. 똑같이 이렇게 해준 다음에 노릇노릇 구워질 때까지 기다려줍니다. 안에 육즙을 가둬서 삼겹살처럼 소고기처럼 그런 식으로 먹어야 맛있어요.
그치, 안에 촉촉하잖아.
그렇지.
우리 근데 원래는 에프기에 해서 먹었었잖아.
제가 에, 에어프라이어에다가 했을 때는 진짜 못 먹었어요. 너무 뻑뻑해가지고.
수분이 다 날라가가지고.
예, 그래서 저는 닭가슴살 못 먹다가 우연찮게 이 후라이팬으로 한번 시도를 해봤는데 너무 맛있는 거예요. 그 뒤로 바로 정착. 불을 최대로 한 다음에 빠르게 빠르게 뒤집어줘요. 하나, 둘, 셋, 뒤집어. 한 이 정도 됐을 때 불을 조금 줄이고 가만히 냅둬요.
네.
그 다음에 이제 저는 필수로 먹는 게 채소를 먹거든요. 근데 이 채소는 제가 직접 만들었어요. 버섯이랑 파프리카랑 뭐 가지랑 브로콜리랑 있어요 등등. 그래서 이거를 백오십 그램 끼니랑, 이게 이걸 먹고 안 먹고 차이가 엄청 큰 게 똥을 잘 싸요. 진짜 똥을 엄청 잘 싸요. 한 백오십이 그램, 한 백오십 그램대로 먹으면 되고요. 이게 지금 태, 타고 타고 있잖아요. 야, 이게 진짜 맛있는 거거든요. 이게. 그러면서 이 제가 칼집 낸 이유가 있어요. 여기 안에 속을 보면은 익었는지 안 익었는지 확인할 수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보면서 확인 용도로 칼집을 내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는 이제 밥. 저는 닭가슴살 이백 그램이잖아요. 밥은 이백오십 그램 먹습니다. 처음에는 햇반을 먹었었거든요. 근데 이 진짜 왜 집밥 집밥 하는지 알겠어요. 이 쌀로 만든 밥을 먹어야.
오! 저도 밥 주세요.
예, 현아는 백오십 그램.
여기.
제가 백오십 그램 눈뜨기랑 맞춰볼게요. 이렇게 하고 요거를 건드리면 백오십.
오, 백오십육이에요.
백오십육이에요? 그럼 요 정도만 하면 백오십.
오!
보시면은 아까 이게 잘라놓은 거 있잖아요. 보면은 어느 정도 익었죠. 여기는 익었고 여기는 안 익었죠. 그러면은 이제 가위로 이 옆부분을 다 잘라줍니다. 이렇게 칼집 낸 거를. 그 다음에 이렇게 잘라주고 옆에를 보면은
오!
기가 막히죠.
네.
이러면 이제 안에 육즙이 있으면서 부드럽게 먹을 수 있거든요. 어, 말이 보드라운 거지 사실 그렇게 부드럽진 않아요. 그냥
그나마 이렇게 했을 때가 가장 부드러운 거잖아.
그치.
닭가슴살을 먹을 때.
음, 이렇게 하면 닭가슴살 끝! 똑같아요. 야채도 똑같이 이렇게 불을 피고 구워주면 돼요. 노릇노릇하게. 자, 이렇게 여기 보면은 우야, 밥 이백오십, 닭가슴살 이백, 야채 백오십, 그리고 이 소스 있어요. 제가 즐겨 먹는 소스인데 비비드 키친이라는 데서 하는 건데 이게 백 그램에 삼십오 칼로리예요. 근데 저는 십 그램만 먹어요. 그러면 삼 점 오 칼로리.
거기다가 소금은 한 끼에 한 이 그램 정도 먹거든요. 총 네 끼 먹어서 지금 아까 한 뿌린 거 일 그램, 여기 먹는 거 일 그램, 그래서 한 끼 식사. 근데 제가 먹는 그 끼니가 총 따지면 다섯 끼예요. 아침에 일어나서는 오트밀 팔십 그램, 바나나 백 그램, 프로틴 한 스쿱 반 이렇게 해서 믹서기에 갈아서 그냥 마셔서 먹고, 그 다음에 이렇게 먹는 끼니를 두 번, 그 다음에 저녁에 먹는 끼니가 밥 이백, 닭가슴살 백, 채소 백오십, 소스 똑같이 이렇게 하고, 맨 마지막에 먹는 끼니는 탄수화물이 없어요. 거기는 닭가슴살 이백, 채소 백오십, 그 다음에 아몬드 이십오 그램 이렇게 해서 총 다섯 끼를 먹습니다. 그래서 메인 끼니가 이렇게 먹는 끼니가 메인이라서 이렇게 보여드렸고, 일단은 이제 삼월 오일이에요. 체중이 그때 돌잼 영상에서 찍었듯이 백십육 점 칠 킬로그램에 골격근량이 사십이 점 육, 체지방량이 사십이 점 팔, 체지방 퍼센트가 삼십육 점 칠 퍼센트였어요.
와.
그리고 내장지방이 레벨 이십.
와.
이때는 솔직히 살도 많이 쪄가지고 골격근량이 높은 것도 맞고, 원래 살이 많으면 그 살을 버텨주기 위해서 골격근량이 높은 거예요. 근데 이제 만약에 살이 빠졌는데도 이 근육량이 빠진다 그러면은 조금 안 좋은 다이어트인데, 팔월 이일 어제 쟀던 몸무게가 팔십팔 점 오, 골격근량이 사십일 점 삼, 조금 빠졌어요.
와. 조금 줄었어요. 야, 근데 이건 어쩔 수 없는 거야.
예. 예, 살이 빠지면 어쩔 수 없이 줄지만 사십 대를 유지하고 있다는 거는 이제 굉장히 운동도 열심히 했다는 거고, 체지방량이 십육 점 육, 체지방률이 십팔 점 팔 퍼센트, 그리고 내장지방이 십삼 레벨이 빠져서 칠이 됐습니다.
와. 와.
그때 인바디 점수가 육십칠 점이었는데 지금 구십일 점으로
와, 구십일 점 미쳤다.
약 오 개월 만에 달성한 겁니다.
오 개월 동안 이렇게 진짜 저 치팅하고 저 맛있는 거 먹을 때 한 번도 진우는 먹은 적이 없고 진짜 대단한 사람입니다, 이 사람은.
예. 음. 근데 사실 지금 이 영상을 눌러서 들어오신 분들은 진짜 다이어트를 하고 싶으신 분들이잖아요.
맞아, 맞아.
그래서 제가 뭐 정말 대단한 건 아니지만 그래도 먼저 한번 경험을 해봤던 사람으로서 저는 식단이 팔십 퍼센트라고 생각하고 운동이 이십 퍼센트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운동을 안 하면 안 돼요. 그래서 저는 운동을 하루에 약 한 두 시간 정도 하거든요. 웨이트 운동을 한 시간 정도 하고 유산소를 한 사십 분 그렇게 하는데, 진짜 그거를 꾸준히 하면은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치팅을 해요. 치팅을 하는데 그 치팅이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막 일요일은 치팅 데이, 나 피자 먹어야지, 치킨 먹어야지, 초콜릿 먹어야지, 오늘 하루 먹고 싶은 거 막 먹어야지 하면서 이제 신진대사를 속여가지고 뭐 그 다음날부터 이제 다시 대사를 활발하게 시켜서 살 빠진다, 이런 것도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 되게 잘못됐다고 하더라고요. 저도 원래 그렇게 생각했었는데, 저는 탄수화물 이 밥 있잖아요. 여기서 예를 들어 이백이면은 삼백 그램으로 끼니당 백 그램씩 늘려서 그렇게 먹습니다. 다이어트엔 삼박자가 맞아야 돼요. 식단, 운동, 선생님. 저는 이번에 진짜 느낀 게, 와, 진짜 선생님, 제대로 된 선생님 만나야 된다. 이 한주바디 사람 만나고 나서 진짜 인간 개조의 용광로, 사람을 진짜 변화시켜가지고. 아, 하나 더 있다. 그리고 의지. 총 네 가지가 들어맞으면 뭐야?
하나 더 있어. 옆에서 도와주는 사람.
맞아, 현아가 아침마다 제 거 도시락 싸줘요. 이렇게 해서 두 끼를 싸줘서 제가 밖에 나갔을 때 바로 먹을 수 있게끔 도시락을 싸줘요.
맞아요.
그래서 이 다섯 개가 완성이 되면 누가 뭐라 해도 과학적으로 무조건 살이 빠지게 돼 있어요. 저는 일 순위가 의지예요, 일단.
맞아.
일 순위 의지, 이 순위 식단, 삼 순위 선생님, 사 순위 운동, 오 순위 옆에 있어주는 사람. 일 순위 옆에 있어주는 사람, 이 순위 의지, 삼 순위 선생님, 사 순위 식단, 오 순위 운동.
어떻게 보면은 사람들이 다이어트 할 때 제일 하기 싫어하는 게 운동이잖아.
음.
근데 만약에 운동을 안 하고 식단으로만 해서 살을 뺄 수 있을까요?
음, 음. 음. 아, 뺄 수 있습니다. 무조건 뺄 수 있죠. 식단으로만 살은 당연히 빠집니다. 왜냐면은 우리가 평상시에 먹던 칼로리보다 낮게 먹으면은 당연히 몸에서 에너지를 소비해서 살이 빠지는 건 맞지만 건강하지 못한 다이어트지.
그죠? 그
이제 살이 처짐 현상이 발생하거나, 음, 그런 질문도 되게 많았거든.
다시 먹었을 경우 다시.
삼십 킬로그램 정도를 빠졌는데 살 처짐이 없었나요?
응, 맞아.
근데 저는 안 돼, 안 돼. 공개 안 돼.
<laughs> 응, 난 알지.
저는 현아 알지? 처짐이 있어요?
없어요.
전혀 없습니다. 그래서 운동이 중요한 거예요.
다이어트 꿀팁 있어요, 꿀팁? 죽어도 운동은 나갔잖아.
네, 죽어도 운동은 나갔어요. 왜냐면은 그 운동 나가고 안 나고가 의지적인 문제가 되게 커요.
음.
운동을 안 가고 식단을 하면서 하루를 보내는 거랑 운동을 갔다 오고 식단을 보내, 먹으면서 하루를 보내는 거는 진짜 하늘과 땅 차이예요. 운동을 함으로써 내 몸이, 아, 나 오늘 운동을 했구나, 살이 빠지는 느낌을 받았어, 더 열심히 해야지, 이건데 운동을 안 가면 아니 뭐 식단하면 뭐 빠질 거니까 좀 더 뒹굴뒹굴 하지, 약간 이렇게 돼요. 그러니까 진짜 이렇게 하면은 여러분 달라질 수 있어요. 음.
이번에 진우의 다이어트 관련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댓글에다가 남겨주시면은 저희가 보고.
음. 정리를 진짜 해가지고 다 알려드릴게요. 오 개월 만에 삼십 킬로그램 뺄 수 있었던 방법들, 궁금했던 거, 정확히 뭐가 궁금하고 운동 루틴 뭐 그런 거 다 물어보시면은
맞아, 맞아. 너무 많이 물어보셔가지고
네, 그거를 종합해서 제일 질문이 많은 것들 위주로 하겠습니다. 음.
앞으로도 남은 시간 더 화이팅 해보겠습니다. 안녕!
안녕.